와, 진짜 잘 빠졌다. <gasps> 오, 스펙도 죽이네. 월급 따박따박 나오는 직장도 있겠다. 이 정도는 타줘야 얼굴 들고 다니지.
죽은 틈만 나면 해외여행 가는데 죽은 여권도 없고. 이참에 그냥 확 질러버려?
알아두면 쓸모있는 신입사원 재무설계 두 번째, 지출 줄이기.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또는 스트레스를 받아 충동적인 소비를 하는 청춘들. 이런 수많은 상황들로부터 월급을 지키는 방법은 지출을 줄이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선 쓰고 남은 돈으로 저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저축부터 하고 남는 돈으로 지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월급이 200만 원인데 결혼 자금으로 100만 원씩, 주택 마련 자금으로 30만 원씩 저축을 해야 한다면 130만 원을 먼저 저축하고 남은 70만 원으로 지출 예산을 짜는 것이죠. 하지만 살다 보면 예상 외의 지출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지출의 유혹을 받을 때 조심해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바로 신용카드입니다. 우리는 가끔 신용카드로 인해 헛똑똑이가 됩니다. 무이자 할부니까 안 사면 손해보는 것 같아 꼭 필요하지 않은 옷을 산다거나 소액의 할인 혜택을 받기 위해 전월 실적을 채우기도 합니다. 신용카드가 없다면 안 써도 되는 돈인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돈이 없어도 원하는 걸 얻게 해주는 신용카드는 사회 초년생들이 경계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렇다고 신용카드를 전혀 사용하지 말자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따져보고 자신에게 맞는 신용카드를 선택해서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예산을 정해 한도액을 낮게 설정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신용카드 대신 체크카드를 사용하는 것도 권합니다. 체크카드는 신용카드와 달리 통장에 있는 돈만 사용하기 때문에 보다 합리적인 지출이 가능하니까요. 결국 신용카드와 체크카드의 가장 큰 차이는 빚내서 소비하느냐, 내 돈으로 소비하느냐입니다. 계속해서 아끼라는 얘기만 하니까 너무 팍팍한 느낌이 든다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엔 돈 모으는 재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돈을 모은다는 건 바꿔 말하면 소비를 위한 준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당장 소비하느냐, 나중에 하느냐, 충동 구매를 하느냐, 계획성 있는 소비를 하느냐의 차이겠죠. 때문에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면 필요한 통장을 따로 마련하는 것도 좋습니다. 목적에 따른 통장을 만들어서 미리 준비해 놓으면 부담 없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출을 할 때에도 계획을 세워서 실천한다면 미래에 대한 걱정을 줄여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